자, 나눠지자. 눈치 보고 우지 어디 가나 보고. 우지야 top 가라. 그렇지. 야도란 날아갈게. 아니야, 우지야 top 가. 아, 답답한 놈. <laughs> 오케이. 전기쇼크. 내가 top 가야지 이러면. 오케이, 다 잡고. 얘는 근데 왜 정글 안 가고 왜 여기를 같이 먹어? <laughs> 뉴메타인가? 야, 우리 거 빼먹으면 우리 레벨이 낮아지잖아. <laughs> 너 정글 몹이야. 아, 내가 정글 가야 돼 그럼? 아, 내가 정글 갈게. 아, 미치겠네. 정글 피카츄는 또 처음 해보네. 정글몹 같은 경우에는 이 공격을 하는데 그것만 피해주면 돼요. 일직선 공격이거든 얘는. 그럼 할 거예요. 이렇게 그냥 피하고 그냥 먹으면 돼. 이렇게. 이번에 일렉트릭 볼 찍자. 번개 말고. 왜냐면 광역을 잘 안 맞는 애들이 많거든. 어쩌다 보니 정글 피카츄네. 아, 라인저 저거 밀릴 거야. 내가 요거 돌고 저 그 다음 오른쪽 거 먹고 top갱 가줘야 돼. top이 밀릴 수밖에 없어 지금 구조가. 가자. top갱 가서 밀리는 것 같지도 않아. 밀리나? 밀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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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지. 여기 해줘야 돼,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이겼네? <laughs> 어떻게 이겼냐? <laughs> 어떻게 이긴 거야? 위험할 때면 볼트 태클을 이렇게 걸어주면 돼. 순간적으로 예, 1, 1, 1, 1, 1. 뭐. 순간적으로 어그로 빼는 역할이라. 일로. 팀원 도와줘. 태클. 볼. 커트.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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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생각씨. 태클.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얘가 airborne이 돼서 탈론 조심해야 돼. 저 탈론하고 싸울 때가 약간 심리전이 얘가 나한테 들어올 거거든? 아, 그래, 이러면 안 된다. 어? 태클. 이렇게 들어올 때 태클을 동시에 눌러줘야 돼. 그럼 제가 씹혀요. 판정이 그렇게 나더라. 근데 가끔 성공하는 거라 이것도. 큰일 났다. 부시 상신. 오지마. 아, 오지마, 오지마. 회복. 회복. 오케이. 다시. 역으로 컷. 태클.
일로, 카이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새. 스킬 안 닿나 보다. 오, 살았다. <laughs> 새 스킬 맞았으면 죽었는데. 스킬 빠졌고. 오케이. 새 좋고. 정글 돌아가자. 넣고. 넣어야 되는데 한번. 푸시 한 번만 더 하자. 니꺼 먹고. <laughs> 방해하고. <laughs> 아, 못 먹어. 야, 새 조심, 새 조심, 새 조심. 새 조심. 들어 올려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글 갈게, 다시. 상대 정글 빼먹기. 궁극기 아깝다. 빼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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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먹어. 쿠조님 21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빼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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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먹어. 슛, 평. 아래도 한번 가줘야겠지? 여기 있지. <laughs> 아, 못 참고. 아래 못 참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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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서 넣어주고 다시 돌아가자. 채가 빠져있으면 저 열매 이득 볼 수 있는데. 오케이. 어? 상처약? 볼? 아이고, 아이고, 잘못 눌렀어. 아, 잘못 눌렀어. 아, 취소, 취소, 취소. 취소, 취소. 취소, 취소, 취소. 핑 찍으려 그랬어. 새를 잘 봐야 돼. 이렇게 평타 얘로 정해놓고. 그렇지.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지금 방금 제가 에이스번을 평타 지정해줬잖아. 저게 한타 때 영향을 은근히 미치더라고. 방금 푸크린을 평타를 쳤으면은 데미지가 부족한데 지정을 잘해줘야 돼. 근데 고수분들은 진짜 외우고 하는데 저는 잘 몰라서 못해요, 잘. 두세 명 있으면 컨트롤 하겠는데.
두세 명 있으면 컨트롤 하겠는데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 맞고. 일단 부시 갔다가 먹고 가자. 70%? 온다 온다 온다. 들어올 때 오케이. 회복하면서 해, 세, 세 타겟. <laughs> 전기 따꼼따꼼 따꼼따꼼. 피 좀 빼놔. kiting으로. 예, 일단 앞라인 쳐놓고 따꼼따꼼 따꼼따꼼 태클 따꼼따꼼. 가 가 가 가 가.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쭉 가. 새가 위로 간 건가? 끝. 어? 안 되네. 일단 빼먹고 정글. 어? 따꼼따꼼 볼테? 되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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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케이. 아, 잠깐만 따꼼따꼼. 잠깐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2분 남고 한꺼번에 넣는 것도 되게 중요해서 아래쪽 요거 먹어야 되는데 핑을 제가 잘 못 찍겠다. 이거를 어떻게 찍더라? 지원이 필요해? 이렇게 하는 건가? 이 말을 들어야지 애들이. 오, 야야야. 오, 와, 와. 아, 죽겠다 이거. 아, 죽겠다. 아. 그래, 제가 궁극기 쓰면은 위험해. 나한테 하나 써가 괜찮다. 오씨. 지금 몰래 가야 돼. 하나 있지? 잡고. 야, 그러고 보니까 우리 탱커들 다 어디 있었던 거야? 탱커들 다 위에 있었던 거야? 우구지 여기 있고. 탱커들이 같이 다니는구나 지금. 예. <laughs> 아니 탱커들이. 기다려봐. 가자 가자 가자. 그래 그래. 이거 먹고 뭘 하려는지 알겠으니까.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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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썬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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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썬더. 할래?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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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궁 있는 사람.
다 뜨면 안 돼. 안 먹네, 썬더? 넣으러 가자. 40초. 야, 이거 먹고. 아껴야 돼. 40초, 40초, 40초. 푸크린? 여기는 아래 야도라 나나? 에이스번? 끝나. 야, 복지 태클! 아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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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얘가 후반 되면 쎄. 뒤에, <laughs> 우리 싸우는 동안 백도. 탑이 비어서.
5, 4, 3, 2, 1.
아, teabagging.
시합 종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깝고 MVP 11kill 8어시.